안녕하세요. 스티치나입니다. 오늘의 사연은 도박 대출금만 팔천만 원, 어머니 마통 절도만 벌써 세 번째인 썰, 복구하고도 스치듯 사라지는 건 순식간인 사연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월급 반토막 나고 도박 때문에 회생대출과 대부 추심 들어오는 와중에 부모님 도움받고 근근히 도박 안하며 버티다가 돈이 없으니까 계속 생각나서 도박을 하게 되네요. 오만 원으로 사십만 원 정도 따고 한 달은 무사히 지나갔어요. 사십만 원을 따고 나니 또 자신감이 붙어서 다시 도박을 하고 소액결제 백만 원, 콘텐츠 백만 원 맥심 찍고 더 하려고 했지만 소액결제가 막혀버려서 다음 달 한도 복원도 안 되네요. 월급 반토막이라 부족하니 본전이라도 찾아야겠다 싶어서 미친놈마냥 저금통까지 털어 이십만 원 날리고 또 그거 아깝다고 어머니 마이너스 통장 들고 도망가서 마이너스 사백 찍힐 때까지 인출해서 다 날렸네요. 마이너스 찍힌 부분은 뜯어서 버리고 일단 집에다 다시 가져다 놨어요. 돈이 필요하니 친구한테 이십오만 원 사정 사정해서 빌려가지고 다시 팔십만 원 만들었는데 마통은 마통이고 소액이나 갚자고 하다가 몇십만 원 더 채운다고 계속하고 팔십 또 다 날려버렸네요. 이게 어제 오늘 일어난 일이에요. 요즘 도박 상담센터 안 간 것도 꽤 크고 상담사님에게 거짓말하게 되고요. 어머니 마이너스 통장 마이너스 사백 찍힌 통장 들고 집 앞에서 들어가지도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다가 차에서 노숙하며 정신 좀 차릴까 합니다. 제가 도박 오 년 동안 하면서 대출금만 팔천만 원이고 집에서 빌린 돈 팔천 정도 될 거예요. 어머니 마통 절도만 벌써 세 번째고요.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 잘 살아보려고 배달 대행도 갔지만 여덟 시간 뛴 돈 얼마 안 나오니 허무해서 간두고 돈 없으면 도박을 안 해야 하는데 답도 없네요. 병원에 입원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. 도박하면서 행여나 딴다고 해도 그 돈은 내 돈이 아니라고 잠시 나에게 스쳐가는 돈일 뿐이라는 도박계의 정설이 있죠. 그 사실을 알면서도 바카라를 타며 마음속으로 외쳤죠. 스쳐가도 좋다. 다시 가져가도 좋아. 일단 나한테 한 번만 들어와 달라고요. 바람대로 복구하고도 스치듯 왔다가 다시 사라지는 건 순식간이네요. 단도하시는 분들 모두들 힘내시고 저 같은 길 걷지 마십시오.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다른 일이라도 알아보시고 조금씩 해결해 보시면 어떠실까요? 본인의 의지가 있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. 힘내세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